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저는 보름 만에 한 번씩 오는 부식 체크하러 왔습니다. 뭐 각종 음식을 만드는 재료들, 여기는 우리 숙소고요. 뭐 야채 같은 거나 과일은 뭐 즉시 이렇게 사서 조리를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고춧가루나 뭐 이런 부분들은 다 이렇게 예, 부식을 신청을 해서 그렇게 공급받아서 먹습니다. 여기 각종 재료가 많네요. 튀김가루, 고춧가루, 무슨 참기름, 꽁치통조림, 참치, 김 종류가 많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짜짜로니, 짜파게티고, 이거는 간 진짜장 두 가지 종류를 먹고요. 라면도 우리 진라면, 신라면. 요거는 이제 현지 빈땅 비어라고 캔 맥주입니다. 이거는 아이시스 한국 음료수. 그리고 이제 쌀인데요. 쌀은 우리가 일본 거를 먹고 있습니다. 일본 쌀. 부침가루, 간장, 참기름, 요거는 보리차, 카레, 각종 식초부터 시작해서 양념장, 미역, 당면, 후추와 다시마, 고춧가루, 고사리, 이건 각종 통조림, 요 밑에 국수, 된장, 고추장 이렇게 해서 돌 때마다 이렇게 체크를 해서 네, 부족한 거는 또 다시 이야기를 해서 공급을 받고. 요거는 이제 유명한 땅콩 종류입니다. 나중에 맛있는 땅콩들이 종류별로 다 들어있네요. 오늘 금요일인데요. 주말입니다. 또 뭐 한국에 오미크론 변이도 바이러스가 발견돼서 아, 한참 또 긴장이 돼가 있는데 아무쪼록 잘 견디시고 어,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저 자전거 보관하는, 요거는 업무용, 요거는 사랑용. <laughs> 요즘 뭐 우기철이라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자전거 안 탄 지가 좀 오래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